안녕하세요, 스테입니다. 오늘은 캘리포니아에서 지금 사람들 계속 줄 세우는 맛있는 한국식 빵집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름은 Out of Oldi인데요. 벌써 간지 몇 달이 됐는데 초창기 오픈빨이 아니라 지금 계속 줄을 서고 있고요. 계속 sold out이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만큼 저도 한번 먹어봤는데 빵이 정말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물론 엄청 일찍 가서 줄을 서야 됩니다. 그래야지 맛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몇 개 안 남은 상태에서도 저희 이모가 제 얘기 듣고 가서 직원들 빵을 이렇게 샀대요. 사서 갖다 주니까 다들 너무 좋아하더래요. 그리고 이 안에 가면 예쁜 굿즈들이 있어요. 진짜 감성 터지고요. 그리고 제 친구가 빵이 이렇게 잘못 나왔다고 딱 얘기하니까 바로 고쳐주면서 그 키링도 하나 딱 챙겨주고 <laughs> 그런 서비스 마인드도 너무 괜찮았습니다. 모든 게 너무 이뻤어요. 감성, 그 한국 카페 감성 있죠? 물론 한국 가면 이런 카페들 뭐 시시하다 느껴질 수도 있지만 여기 캘리포니아는 이런 카페들이 생각보다 잘 없어요. 그래서 이런 에스테틱한 분위기 K빵집 너무 서비스도 좋고 그래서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리뷰를 남깁니다. 저는 여기 광고 아니고요. 내돈내산입니다. <laughs> 저는 혼자 다 먹었는데요. 남편도 조금 주긴 했는데 남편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오리지널 정말 맛있었습니다. 나중에는 줄 더 일찍 가서 블랙 빵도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그럼 안녕! Bye!
마차를 마시러 나무에 왔어요.